이십 번. 너무나 자주 사람들, 특히 오늘날의 세대에서는 expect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되지. 오형식이 되겠다. 일들이 어, 하룻밤새 그냥 일어나기를 바란다. 사람들이 이 잘못된 기대를 가지고 있을 때 tend to 뭐하는 경향이 있다지. 그 다음에 discourage 목적어 from ing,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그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앞으로 어, 나아가게 하는 것을 막는 경향이 있다. 어, 왜냐하면 이것은 요- 오늘날은 어, 하이테크 사회이기 때문에, 첨단 기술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 이 관계대명사 생략도 있지, 그지? 어, 있어야 한다. 이때 be동사의 뜻은 어, 원래 be동사는 뜻이 이다, 있다 두 가지잖아. 여기서는 있다가 되겠다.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있어야 한다. 어디 내? 우리의 편안함과 편리함의 그 경계 내에. 그것은 어, 충분히 빨리 만약 그것이 충분히 빨리 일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 흥미를 잃도록 유혹을 느낀다. tempted는 원래 유혹하다 뜻이고 감정 동사처럼 생각해서 사람을 설명할 때는 뭐가 돼야 돼? 수동이 돼야 된다. 그지? 그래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들이기를 원치 않는다. 그것이 요구하는 뭐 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그 require의 목적어가 뒤가 불완전하니까, 그지? 여기서는 뭐가 생략되어 있다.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되어 있다. 그지? 여기에 when이 생략됐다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 왜냐하면 관계대명사를 쓸지 관계부사를 쓸지는 어디를 봐야 돼? 뒤를 봐야 되거든. 그래서 require의 목적어가 없지? 그러니까 뒤가 불완전하니까 which를 써야 돼. when은 안 된다. 알겠지? 꼭 표시해 놓도록 하고 물론 that은 가능하다. 성공은 단순한 욕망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문제이다. 뭐의 문제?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나온다. 전치사 뒤에는 뭘 써야 돼? 동명사를 써야 돼. 그리고 동명사 앞에 있는 your 소유격을 뭐라고 부른다고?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부른다. 중요한 문장이야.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는 주어처럼 해석한다. 그래서 너가 인내심을 개발하는 문제, 하는 것의 문제이다. 뭐 하기 위해서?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야. 그것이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it이 가리키는 건 성공이 되겠지, 그지? 음. 중요한 문장이야. 주제문이기도 하다. 성공이라는 것은 뭐라고? 그 성공이 일어나게 만들 수 있는 인내심을 기르는 것이다. 그것이 중요하다. 핵심이다. 이런 말이지. Fall prey to 하면 뭐뭐의 희생양이 되다. 희생자가 되다 이런 뜻이야. 너는 조급함의 어, 희생양, 즉 조급함의 포로가 되어 본 적 있느냐? 위대한 일은 어, 만드는데 시간이 필요하다. 인내심이 요구된다. 뭐 하기 위해서? 너의 찬란한 미래를 마주하기 위해서는. 그치? 어, 주제문이기도 하고, 주제문이니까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 다음.